라디오쇼 톡톡톡 시간입니다. 여러분, 저는 엠씨 진이고요.
안녕하십니까, 실장 영걸입니다.
네,
네.
수어은경입니다.
홍주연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와, 와, 교수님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소개부터 직접 해주세요.
음.
예, 놀이치료학과 홍주연입니다.
아, 난리 났다 지금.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어, 어. 놀이치료에 대해서 아마 다른 시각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궁금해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간단하게 놀이치료가 무슨 뭔지.
뭐가? 놀이치료는 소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그 사람이 이제 자기 마음이라든지 아니면 자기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을 표현을 하는데 말로 표현이 다 안 되기도 하고요.
음.
말을 하면서 이렇게 걸러지기도 하고, 놀이라는 그런 상황들로서 자기도 모르게 자기 마음을 표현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그 소통적인 부분, 음, 이제 성적인 어떤 그 폭행 뭐 이런 걸 당했던 아이가 말로는 표현이 안 되잖아요.
음. 음.
근데 놀이 상황에서는 그 상황들을 놀이로 뭐든지 다 표현하면서 어, 괜찮아지는 모습들, 이게
음. 네. 놀이치료학과 학생들 좀 자랑 좀 해주십시오. 그러면.
진실하게 마음으로 하세요.
음.
음,
뭐 성실하게 뭐든지 이렇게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 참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놀이치료학과에서 운영하는 자격증. 네.
진흥원에서 발급하고 있는 재활놀이사 자격을 취득할 수 있고요. 현장에 나갔을 때 바우처 치료사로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음.
바우처 카드를 통해서 국가에서 지원을 받는 거죠.
아, 네.
국가에서 이 사람들한테는 치료비나 교육비를 어, 줄 수 있겠다. 그만큼 능력을 가지고 있, 다라는 이제 국가공인 자격으로 지금 추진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발달재활 서비스 전문 인력과 관련돼서는 어, 교과목이 저희 과에 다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교수님 추천곡.
예, 저는 바비킴이 부르는 우리 학교 로고송 굉장히
네.
음.
좋더라고요.
네.
혹시 뭐 사연에도 쓰신지 이 노래.
바비킴이 부르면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예, 울컥해지면서 그러잖아요.
맞아요.
어.
그런데 어, 우리 학교 노, 학교에 전화를 하면 바비킴 이 노래가 나오는데 어, 제 아는 지인이 전화를 했다.
음.
왜 빨리 전화 받냐고. 노래 좀 더 듣고 싶은데 이런
<laughs> 아, 그 컬러링 계속 듣고 싶어서.
음.
예, 예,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아, 맞아요.
저도 어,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고요.
너무 좋아요. 네.
바비킴 의문의 일승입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말이 가지고 있는 치료적인 부분을 접목하기 위해서 재활승마를 했었어요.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재활승마하기 위해서 이제 요거는 그 미국의 시애틀에 가서 그 재활승마 연수 받을 때 뭐 멋있게 말만 타는 게 아니라 말 발톱도 청소해주고 말 목욕도 시켜주고 이러면서
와. 네. 오. 어. 네, 전공은 그러면 어떤 걸 하신 거예요?
아, 원래 학부는 심리치료를 했었고요.
네. 아, 네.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놀이치료 일 세대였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는 그 놀이치료 학문이 전혀 퍼지지 않았던 그때였어요.
네.
음.
그래서 아직도 잘은 모르겠어요. 하면 할수록 아, 뭔가가 더 있을 것 같고 더 있을 것 같고.
네. 아, 음.
근데
우리 학교 놀이치료학과가 대단한 것 같아요. 지금 김은진 학우님이 네이버에서 놀이치료학과를 검색을 해보면 제일 먼저 대구사이버대학교가 나온대요.
음. 음. 맞습니다.
그러면서
아.
예, 학부 과정에는 우리 학교밖에 없어요.
자랑스럽다고 보여주셨어요. 네. 아,
예.
교수님께서 준비해 오신 애장품.
애장품.
잠깐만, 이거는 물어봐야, 이거는
짜자잔.
지금쯤.
뭘까요?
요거는 예, 편자인데
머리띠?
아, 머리띠.
음, <laughs> 머리띠. <laughs> 이렇게 머리띠. 경마장에서 말이 일정 부분 뛰고 나면 이제 이게 해져서 기념품으로 만든 건데 어, 그런 말을 해요. 편자를 가지고 있으면 행운이 온다라고 예, 가지고
오.
어우, 감사합니다.
나왔습니다.
놀치도 어디 간다면서요.
예, 목요일 날 첫 비행기로 일본 갑니다.
음.
아, 일본의 오사카, 고베, 나라 이렇게 세 군데
음.
음.
기관을 매일 한 군데 기관을 가고요.
어.
어, 가서 어, 우리 학생들
아.
음.
이제 이렇게 그 우리나라가 아닌 다른 쪽에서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게 꼭 놀이치료가 아니더라도 큰 틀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 수 있는 기회 가질 수 있도록
네. 네.
음.
학생들한테 좋은 기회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 가지고 있습니다.
아, 정말 좋은 기회 만들어서 네, 고맙습니다.
네.
강경희 학우님인데 한번 예, 문을 문을 띄워주세요.
아, 우리 총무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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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
홍시보다 부드럽고 달콤한 말들.
주,
주면 줄수록 기쁨이 커지는 사랑의 놀이들.
에헤이, 연.
오!
연결 연결해 나가는 우리의 교수님 놀치과 화이팅!
어떡해.
누, 누, 누구야?
오!
어, 오늘 대단합니다. 강경희 학우님.
우리 총무님이세요.
강경희. 아,
네.
와, 오늘 대단합니다.
홍주연 교수님에게서 대구사이버대학교란?
설레임이다.
설레요.
네, 설레임이다. 네. 우리 학생들한테 뭐를 해주면 좋을까? 아, 어떻게 하면 더 만족스러울까? 그리고 내가 거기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사이버대학교는 또 대구사이버대학교 놀이치료학과는 설레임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아, 좋네요. 진짜 마지막 질문입니다. 출연한 소감이 어떠세요?
네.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막 열렬하게 이럴 줄, 예, 기, 생각은 했지만 이렇게까지 해줄 줄 몰라.
네, 오늘 최고였어요, 진짜. 네.
사실은 어떤 얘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긴장되기도 하고, 아, 어떡하지? 막 불안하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두 분 너무 편하게 해주시고, 우리 피디님 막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라고 말도 막 잘라주시고. <laughs> 예, 그래서 어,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게, 예,
아, 아니, 실장님 오늘 어떠셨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놀이치료학과를 바라보는 시각이 오늘 방송 때문에 많이 바뀌어서 놀이치과 학생들 정말 학교에 대한 자부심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되게 열심히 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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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교수님의 또 다른 매력, 승마. 저는 참 놀라웠거든요. 네. 어, 정말 너무 매력적이시고, 안 그래도 되게, 아니, 보기엔 되게 여성스러워 보이시잖아요. 그런데 또 그런 취미를 갖고 계셔서 또 다른 모습을 본 것 같아요. 우리 교수님 이천십칠 년 일 학기 마무리, 학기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따뜻한 마음으로 서로를 안아주.